서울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을 소개합니다. 건물 20.89평, 대지 11.22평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3차 기일 3억 6,480만원입니다. 오는 2월 27일 서울중앙법원에서 입찰 예정입니다. 2차 기일시 낙찰이 되었으나 미납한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낙찰가가 좀 높았지 않나 추측해 봅니다. 감정가 4.56억, 3차 기일 최저 매각가는 3.65억이며 약 20% 인하되었고 최근 실거래 기록은 없으나 전세가가 3억 수준이므로 이번 기일 또는 다음 기일에서 낙찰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말소기준권리 대비 선순위 권리는 없고 전세권이 근저당권과 동일 접수일로 설정되어 있으나 접수번호 각각 2551호, 2552호로 전세권 접수번호가 늦어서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2003년 사용 승인된 22년차 건물이지만 지하철 3호선과 6호선 약수역 더블역세권으로 도보 1, 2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이 주택지로 교통과 주거 인프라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댓글 또는 이메일 바라며 경매를 통해 보다 저렴하게 부동산을 취득하여 Go2Rich하는 재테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